저건 뭐지?
조잡하긴 하지만 주인님의 유해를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유해를 그 자리에서 소생시킬 수는 없나?
안타깝지만 켈투자드님처럼 강력한 존재를 되살리는 건 지맥 마력이 집중되는 곳에서만 가능합니다. 이곳에는 마땅한 장소가 없습니다.
알았다. 어서 이동하자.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서리하니 굶주렸다. 괜찮겠군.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말.
아서스, 너무 늦기 전에 이 미친 짓을 그만두어라.
비켜라, 형제여. 난 그저 유골 한 구를 가지러 왔을 뿐 방해받고 싶지 않다. 이번엔 또 뭐지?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널 형제라 부르던 내 자신이 원망스럽다. 너 같은 폐류나를 기사단에 받아들인 것이 화근이었어. 너는 은빛 성기사단의 수치다.
못한다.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오라, 강령술사여. 한때 네가 섬겼던 힘이 다시 널 필요로 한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제게 죽음은 아무 의미도 없다고.
뭐지? 이제 헛것이 들리는 건가?
저 켈투자드입니다. 역시 제 생각이 옳았군요. 아서스 왕자.
꽤나 오래 걸렸군. 유해가 너무 심하게 부패되었다. 쿠엘 탈라스까지 가는 길을 버티지 못할 것이다.
쿠엘탈라스?
그래, 하이엘프의 태양샘에 담긴 마력만이 켈투자드를 소생시킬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
성기사들이 보관하고 있는 특별한 유골 단지를 훔쳐야 한다. 강령술사의 유해를 거기에 넣으면 오랜 여정도 견뎌낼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해주지.
내 목숨을 넬줄님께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주인님을 섬깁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수행사제가 금광에서 금을 채취하려면 먼저 금광의 귀신을 불러내야 합니다. 언데드 건물을 소환하면 역병이 퍼져나갑니다. 죽음의 요새를 제외한 모든 건물은 역병 위에서만 소환할 수 있습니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괜찮겠군.
소환이 끝났습니다.
아, 드디어.
주인님을 섬깁니다. 네, 주인님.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제 운명은
역병이 퍼진 땅 위에서는 부상당한 언데드 유닛의 생명력 회복 속도가 증가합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네, 주인님.
무덤을 소환하면 언데드 부대에 새로운 사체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소환이 끝났습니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네, 주인.
굴은 언데드 군단을 위해 나무를 채취합니다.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내 목숨을 넬줄님께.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네, 주인님.
업그레이드 완료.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시오. 완료.
소환이 끝났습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연구 완료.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네, 주인님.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업그레이드
못한다.
끝났습니다.
완료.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소환이 끝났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더러운 배신자. 넌 아버지의 이름을 언급할 자격조차 없어. 우서경께서 너 같은 녀석을 그렇게 아끼셨다니. 넌 명예를 저버리면서 우서경의 이름까지 더럽혔다. 넌 비참하게 죽어야 마땅하다. 이 패륜아야.
메라. 이번엔 또 뭐지? 괜찮겠군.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 조심해라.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서리하니 굶주렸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빛이 너에게 자비를 베푸시길. 네 만행을 보며 우서경은 억장이 무너지셨다. 널 위해서라면 목숨도 바치셨을 그분을 어찌 이렇게 배신할 수 있느냐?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괜찮겠군. 때가 왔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네 아버지는 칠십 년 동안이나 이 나라를 다스리셨다. 넌 그걸 단 며칠 만에 잿더미로 만들었구나.
정말 꼴사납군 우사. 유골 단지를 넘겨라. 그러면 빠른 죽음을 선사해주마.
이 단지에는 네 아버지 유해가 들어있다, 아서스. 이 왕국이 썩어 문드러지기 전에 한 번 더 폐하를 모욕하려 하는 것이냐?
<laughs> 뭐가 들어있는지 몰랐다. 그래도 달라질 건 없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걸 갖고 돌아가겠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마나가 부족함.
아서스, 지옥에 너만을 위한 자리가 마련돼 있길 빌겠다.
영영 알 수 없을 거다, 우서. 난 영원히 살 테니까. 말 조심해라.
아주 잘했다. 이제 쿠엘 탈라스로 떠나라.
아무 말도 마십시오. 당신만 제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공포의 군주는 리치왕의 간수로 절대 믿어선 안 됩니다. 제가 이 세상에 다시 돌아오면 자세히 말씀드리죠.